샬롬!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또 주의 은혜 가운데 힘차게 잘 지내셨나요? 우리 오늘이 바로 우리 사순절 며칠차 말씀 암송일까요? 맞아요. 바로 6일차 말씀 암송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 우리 이번 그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다짐의 약속들을 하였는지 우리 또 함께 온라인 영상으로 통해 이야기하며 서로 은혜 나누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간절히 고백하는 귀한 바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다시 한번요, 우리 사순절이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사순절은요, 성의 수요일부터 그 부활절 전날까지 주일을 제외한 총 40일을 우리 바로 사순절이라고 말하였어요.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말로 그 표현할 수 없는 아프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요. 그 아픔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모든 죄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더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행함으로, 행동의 자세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부르짖어 찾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친히 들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오늘은 특별히 이제 우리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같이 말씀 묵상을 하고 또 직접 이렇게 적으면서 그 나눴던 우리 말씀을 우리 처음부터 함께 되돌아보며 또 적는 시간을 가져보게 될 텐데요. 전에 우리 모두 챙겨야 되는 바로 준비물이 있죠. 바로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우리 성경책, 그 다음에 우리 말씀 암송 노트, 그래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직접 적어야 되는 우리 볼펜까지 모두 챙겨야 되죠. 이 세 가지의 준비물을 다 챙기고 오늘 바로 주어진 말씀을 다 같이 우리 적어보도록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바로 말씀은 첫 번째 말씀, 바로 로마서 8장 26절의 말씀이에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이어서 두 번째는요, 우리 마태복음 우리 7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 그 다음으로는 우리 세 번째 빌립보서 4장 6절부터요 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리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요 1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어린이부 친구들, 그럼 오늘 주어진 그 말씀들을 따라 읽고 한번 같이 적어 보았나요? 이제 다 같이 함께 우리 오늘 말씀들을 가지고요, 이 남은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에 끝까지 주님 안에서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 믿음으로 우리의 십자가의 길을 같이 동참하는 우리 귀한 화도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 마지막 기도로요, 오늘 말씀 묵상 6일차를 모두 우리 마치도록 할게요. 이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우리 두 손 모으고 우리 두 눈도 꼭 감고 친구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또 사순절을 맞이하여 우리 벌써 말씀 묵상 6일차 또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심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께서 기뻐 받아주시옵시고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주님의 사랑, 오직 그 주님의 그 진실하신 신실하신 사랑을 잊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거룩한 화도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같이 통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그 받은 주님의 그 놀라우신 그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 우리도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앞으로 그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께서 굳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걸어가는 그 믿음의 손길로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 한 주도요, 우리 오늘 나눴던 말씀들 있죠. 우리 그 말씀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빈칸에 해당되는 그 말씀 구절을 적고 우리 모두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또 주의 믿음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우리 귀한 한 주의 삶이 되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우리 친구들 모두 승리해요!